꿀팁.
한 판은 이겨야지.
준아, 나 이총구. <laughs> 이길 마음이 없다는 거지?
부스팅.
둘 다 필 거기.
어, 우리도 피해, 둘 다 피해.
좀 뺐다. 어디에? 아이 씨발 왜 이렇게 아파?
다 필.
그래?
다 필. 금방 넘어왔다. 단발 써도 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빠꼬니었어. 여기 하나.
매구 쪽 하나. 간결 P30.
방.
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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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왼벽 피 50. 스나 어디야?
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뭐야. 난 그래도 이게.
<laughs>
나갔다.
스나 3자리.
필.
다운.
스나 3자리야.
폭 맞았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화났다. 많이 화났다. 좋아.
느리게 나가. 아니다. 스나 바꿨다.
아, 피1 달았어.
야, 스나 3자리 하나.
어라?
와리가리 피백 와리가리 피백.
와리가리 피백. 준이도 박혔는데 두 대.
1대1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<laughs>
은지.
아, 방, 방. 방. 방에 낚시.
나 낚시.
말도 안 돼.
1번 와리가리로. 와리가리로. 방.
거기 있다.
방문과 방어 1대1. 롱 뛰는 거 조심. 개구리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앉아있어요, 형님.
<laughs> 와.
적배. 적배. 아직도 적배.
딱 걸렸어.
방아클.
적배 스나. 적배 스나.
깡 스나.
적배 스나.
완배. 적배 뚜껑.
반샷.
라플 반샷.
스나도 38?
둘 다 필.
우리 방 가는 중.
적배 조심.
설하고 놀아. 방.
요, 요, 9.
9. 라스트 피구 방.
아주 이거 놓쳤어야 되는데.
그러게.
<laughs>
아, 되게.